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입언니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로 영상은 정말 오랜만에 찍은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쇼츠를 좀 많이 올리고 있어가지고 가로 영상을 잘 안 찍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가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연기에 좀 빠져가지고 이 가로 영상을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쇼츠를 많이 찍었는데 오늘은 좀 브이로그를 좀 찍어봐야겠어요. 제가 일할 때의 모습을 많이 담을 수 있을까 걱정은 되지만 일단 좀 최대한 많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요즘 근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 쇼츠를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새 불면증에 시달렸어요. 지금까지 수면제보다 좀 안정제 같은 약을 이 주 동안 꾸준히 복용을 했고 어제부로 다 떨어졌습니다. 약이. 굉장히 좀 오늘부터 잠을 잘 수 있을지 굉장히 걱정되는 상태긴 한데 좀 최대한 심리적으로 의존하지 않고 잠을 좀 자보도록 해야 될 것 같고 잠이 진짜 보약입니다, 여러분. 아, 적어야지요. 아, 오버타임 한 거 적어야지요. 아이고, 고생했네. 안녕하세요. 좀만 앉아 계실게요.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아, 네네. 아, 저번 날에 이제 저희가 사실 이제 뵀었어요. 그죠? 일주일 뒤에 실밥 뽑는 것도 원하신다 그래서 언제로 실밥 제거하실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카톡 채널 보내주셨어요? 어, 네, 그거 원장님께서 일주일 뒤로 약속 잡아달라고 하시거든요. 네, 네, 네. 언제로 약속 잡아, 잡아드릴까요? 그럼 그렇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치과인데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세요? 주세요. 네.
오늘 나의 계획은 이것만 먹고 계란을 먹는 건데 내가 할 수 있어.
진짜 맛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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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그러니까 봐봐 봐봐 봐봐.
아, 진짜 맛만.
언니 진짜 조금 줬어. 요 정도. 그러니까 맛만 맛만.
이것도 많아? 어, 안에 뭐 많이 들었다. 이거 안 녹은 거 아니에요?
아, 공, 아 아니에요. 이게 국물이에요. 이거 진짜 괜찮아요. 나중에 삶아 있으면 말해요. 공부하게. 오늘 위에도 하셨고 아래도 하셔서 이렇게 시간 좀 걸렸어요. 그래서 이십팔 일 날 오면 그게 이제 다 나올 거거든요. 이월 이십팔 일 날.
퇴근이 처리되었습니다.
몇 명이 가면 이십만 원씩 먹어 우리는.